빨리 자자.
저 드라마 한 편 보고 잘게.
내일 거기 간다며.
내일 김포에 12시 반.
지금 6시야.
예?
저기요?
<laughs> 조금만.
불 끈다.
11시 출발해야 되니까 10시 일어나야겠네.
왜?
10시 반.
왜 10시에 일어났는데? 말해봐.
아, 싫은데?
왜? 왜 싫은데? 말해봐.
조용히 해.
왜 조용히 해야 되는데? 말해봐.
닥쳐.
춥지 않을까?
긴 바지 입어야 되나?
윗도리도 추워 보이는데. 아, 배 많이 나왔다. 그렇지. 튼튼한 거 입어야지. 오늘은 군포에 갑니다. 왜죠?
적응 프로그램 거기 멘토로 올해 마지막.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 외국인들 처음에 들어오면 사회 조기 적응 프로그램인가? 외국인 등록증인가 그거 할 때 교육을 받는데 거기에 멘토로 요즘에 조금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뭐 하여튼 그래서 군포에 가는데 오늘은 랑이가 운전해서 갈 겁니다.
수료증.
한국에서의 첫 운전 연수.
아이, 그럼 고속도로.
뭐야, 도라이가. <laughs> 문 좀 열어볼래?
좀 긴장되는데? 여기 들어오면 힘들어, 이제. 되고서.
춥다. 일단 시동을 빨리 걸어보자. 뭐야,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했어, 아까. 잠깐만, 나 브레이크 했어. 안 되네.
엑셀을 밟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아, 엑셀. <laughs> 여기.
그렇지. 내가 라인 운전 잘하는 편이어서 큰 무리 없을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
와, 여기 방지턱 생겼네. 여기 골목이니까 안내 안 해주나?
좌회전하세요.
좀 느리네 애가. 날이 추워져서 그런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날이 좋은 날 해야 되는데 운전연수 이런 거는 하필 비가 오네.
오늘 비 오고 내일 눈 오네.
아, 내일 두나?
올해 첫눈.
그치. 깜빡이 한 번 더 켜고 왼쪽으로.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오, 깜빡이 켜야지. 깜빡이.
아, 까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깜빡이 켜. 바로 또 뭐야 깜빡이도 안 켜고 막 가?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오른쪽에? 오, 왜 이렇게 가까이 가?
아니. 아, 조용히 좀 해.
안전거리 유지해야지.
약 400m 앞 시속입니다.
여기 고속도로 아닌가? <laughs> 왜 이렇게 꺼?
지하차도 오른쪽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주의해.
이어서 안성 톨게이트입니다.
응.
톨게이트야.
이제 고속도로 나가는 길인가?
응.
차로를 이용하세요.
왼쪽? 오, 자세히 안내해주네.
왼쪽 왼쪽.
한국어 좀 못하면 좀 못하겠네.
언어 설정을 바꿔야겠지. 이게 파란색 선이 있거든, 도로에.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그게 하이패스야.
이거 그냥 지나가는데 빨리 찍혔네. 편하네. 알겠어. 와, 이거.
자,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했습니다.
아, 아, 버스?
차선 변경할 때는 좀 밟으면서 바꿔야 돼. 뒤에 애들이 빨리 달리잖아. 그러니까 바꾸려면 키고 또 바꿔. 맨 왼쪽으로. 봐봐, 여기 21.3km를 가야 된대.
어디 차선 바꿔도 못 가.
맨 왼쪽으로 가야지. 지금 버스 차선 이용 가능이네.
여기.
밟으면서. 그렇지. 너도 만한데 한국은 깜빡이를 켜면 오히려 뒤에가 빨리 와서 안 키고 바꿔야 된다는 거야. <laughs> 아, 갑자기 웃긴데.
오, 왔다. 이거 몇 차선이야? 하나, 둘, 셋, 넷. 어떤 고속도로는 7차선까지 있어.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laughs> 너무 커. 무섭네.
7차선인데도 있어?
있어. 나 세봤어.
5차선까지 아니야?
너무 커서 걔 나가는 길도 포함하고 근데 길 커. 좋다 이거. 카메라 있으면 또 <laughs> 보이고. 근데 나 한국에 이제 한 1년 넘었잖아.
약 800m 앞 시속 110km
어.
근데 길에 구멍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이
파인 거 맨날 맨날 고수하니까. 그리고 고속도로에는 그런 거 있으면 위험해. 또 밟아. 그렇지. 화끈하게 밟아. 잘해.
잘하네. 아직 살아있네 기술이.
<laughs> 좀 막히나 보다. 감속 감속. 좀 시야를 넓게 가져야 돼, 고속도로 같은 데에서는. 그리고 저기 보면은 이제 구간 단속 시점이란 말이야. 평균 시속으로 110km로만 달려야 되는 거야.
어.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지금 90밖에 안 되니까 좀 더 밟아도 지나가도 돼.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
계속 110을 유지하는 거야?
근데 이제 110 계속 밟고 있기가 힘들잖아. 그러니까 이게 크루즈라는 게 있어.
어.
잠깐 봐봐. 이거 모드 누르고 됐어. 엑셀 떼봐. 이렇게 하면 안 밟아도 알아서 110으로 가거든.
어.
이야, 이 논과 들 봐라. 브레이크 밟았어?
어.
브레이크 밟으면 풀려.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 차간 거리를 내가 설정해 놔가지고 앞에 차가 끼어들거나 뭐 하면 알아서 속도가 줄어들거든? 또 브레이크 밟았어?
브레이크 밟았나 아까?
근데 왜 지금 일로 왔어? 아직 8km나 더 가야 되는데.
급한 사람들. 슬슬
얘들 급해도 빨리 못 가 지금. 어차피 구간 단속이라.
슬슬.
아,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는 거야?
어. 뭐 핸들 한 것 같은데.
아, 했네 했네. 잠깐만
이게 자꾸 내가 자꾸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하니까.
잠깐만, 안 보여. 08 모닝에는 없던 기능들인데 맞지?
그치. 똑같은 기회지만 거기는 할머니 기회잖아.
거의 끝났네. 바꿔 오른쪽으로.
4km밖에 안 남았는데.
이것도 그렇고 지금 오른쪽이 덜 막혀 보이지 않아?
차선 많아.
캄보디아 고속도로 몇 차선인데?
근데 나 한국에 오고 나서 완공되니까 아마 많아도 뭐 4차선? 근데 비싸. 통요금 12점.
프놈펜에서 시아누크빌까지?
약
어.
그렇게 비싼 것 같진 않긴 한데 캄보디아 수준은 좀 비쌀 수도 있겠다.
비싸지. 여기 수준 월급 얼만데. 근데 길 만드는데 돈 많이 들었어. 차도 많지 않고 막 적자를 보고 그거 하겠네.
그치 그치. 원래 나라는 적자 보고도 해. 국민의
오른쪽
이쪽 가도 되나?
편의를 위해서는.
방향입니다.
지금 바꿔야 돼, 오른쪽으로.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얘 가게
이 새끼 양보 안 해주네 이거. 깜빡이 키니까 바로 엑셀 밟잖아. 쟤. 못 끼어들게.
이제 나가는 거야?
<laughs> 왼쪽.
왼쪽? 이제 또 쭉 직진?
16km 가야 되니까 빨리 가. 좀 빨리 가봐. 빨리 가서 깜빡이 켜. 얘를 지나치면서 바꾸면 되잖아. 제가 느리니까.
이게 버스
아니, 여기 버스 없어. 버스는 이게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어. 저 앞에 지금 비상등 켜잖아. 저렇게 앞에 좀 막힌다는 얘기야. 이럴 땐 좀 감속해줘야 돼. 그리고 랑이도 한번 이렇게 켜주는 게 좋아.
배려해주네.
쉽지?
쉽지 않은데. <laughs>
이 정도면 그냥 혼자 할 수 있겠다.
몇 번 더 해야 되는데.
근데 못 봤어? 승현 누나?
응?
승현 누나 차 샀잖아.
아,
미니 쿠퍼. 이것보다 훨씬 조그만 차긴 한데
귀엽다. 나 좋아하는 차.
주차장에서 그냥 무조건 돌 수 있는데 갑자기 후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왜 후진해? 했더니 한 방에 못 돌아 이래. 한 방에 그냥 200% 돌 수 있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 어?
근데 그거 타고 혼자 안양 갔다 오고 그러잖아.
와, 용기 대단.
어쩌지 좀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 근데 그렇게 해봐야 늘어.
아, 근데 예전에 해봤잖아.
안 해본 것 같은데? 장롱면허였어.
근데 그 차 핸들 무겁다고 해야 되나?
미니가 좀 딱딱하고 장거리 운전하기 좀 힘들다고 뭐 그런 말이 있어.
약 5km 앞 직진 방향입니다.
그치, 우리 모닝도 골프장 갈 때마다 100 넘게 밟으면 좀 날아가는 <laughs> 느낌이 있어. 몰랐네.
아, 근데 국산차들이 좀 떠가는 느낌이 있긴 해. 고속주행이나 할 때.
도련님 아우디 있잖아. 조그만 차들 무거워. 낮고 무거워. 나 근데 큰 차 운전하니까 조그만 차 타면 좀 뭔가 좀 낮아. 좀 불편해.
나 처음에 이거 탔을 때는 되게 너무 높고 그랬었는데,
밖에 보면 진짜 큰 차야. 나랑 비교하면 나 엄청 조그매.
근데 이제 애기도 생기고 하니까 그냥 이거 계속 유지하면서.
이게 고속도로 아닌데.
고속도로인 것 같은데?
고속도로 옆에 아파트 아니야?
아, 그래서 이런 거, 이거 내가 봤을 때 소음 이런 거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 뭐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우리 이쪽 아니야?
이거 오른쪽, 아, 그러네.
왼쪽.
오, 잘 봤네. 군포가 생각보다 안 멀어.
근데 여기 23km 막 30km 그냥 가나? 쉽게? 그냥 캄보디아는 이거 멀다.
20,
이거
한국은 20km 뭐 이런 것들은 안 막히면 뭐 20분이면 가고.
오른쪽 갈까? 이거 예뻐. 무지개 같네? 이거 왜 있지?
안전운전 하는 거 보니까 안전운전 하라고 있는 거 아니야?
안전운전, 안전운전. 맞다. 이 뭐지 이거? 이 구멍, 이 터널 이만큼 길면 이 산도 이만큼 크잖아.
그러겠지?
안 뚫고 만들어 버렸네.
산 뭘로 뚫는 줄 알아?
약 100km 출구로
손으로?
다이너마이토로 뚫지.
사랑. 뭐야?
다이너마이토. 천천히.
아니 천천히.
왜 막히잖아.
여보세요. 그 외국인 사기 전화 받을 때.
아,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그 보이스 피싱만 하는 거지.
보이스피싱.
장난하시는 거예요? 몸씨 계좌 지금 도용됐다니까. 뭐라고 뭐라고?
또 욕하니까 욕하지 마.
<laughs> 여기서
서서히 오른쪽 어디지?
여기 있잖아, 핑크색.
하이패스 요금.
요금.
어? 우회전인데.
다 바꿔야 돼, 다 바꿔야 돼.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 원래 같았으면 이거 면허시험 실격이야.
감정.
원래는 차선 하나 바꿀 때마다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해야 돼.
삼성지하차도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세요.
어, 이렇게 할게, 선생님.
그러고 끄고 끄고 다시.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감점이야. 오, 천천히 천천히.
오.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아, 근데 뉴스 떴는데 어디 지역에 까먹었네. 두 번째 수원이라고.
뭐 새로운 신도시야?
신도시인데 한 도시
한국에 있는 거야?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 주변
캄보디아에 있는데.
캄보디아에 있다고?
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빠는 안 가잖아.
들어가 들어가.
경로 안내를 종료함.
꺾어봐. 주차까지 좀 완벽하게 한번 해보자. 뒤에 차 있어, 랑아. 너무 붙었는데? 정말? 아니, 이렇게 돌려야지. 아니, 너무 꺾지 마. 풀어. 가. 아니, 랑아, 저쪽이 넓잖아. 왜 이렇게 여기 가까이 붙어서 가는 거야?
천천히, 잠깐만.
됐네, 됐네. 오케이.
아, 내 핸드폰 안 챙긴 거 아니야?
어딘데?
아, 여기 있다.
뭐야?
갔다 올게.
같이 올라가자. <laughs> 멘토분?
응.
잘하고 와.
응.
안녕하세요. 나한테. 잘 만들어놨네. 처음에 왔을 때 다 공사 중이었는데. 여기 군포가 뭐 어디에 딴 데서 이전해서 왔다 그래요. 아, 커피 한 잔 마셔야지. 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잘했어?
차 지하에 있어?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 빨리 들어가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안 계세요.
그 밀 뻔했네, 습관적으로. 갈 때 랑이 운전할 거야?
에, 아니, 오빠 운전해야지.
알았어. 빨리 가야 되니까 그러면.
오, 네, 인형.
강아지 떨어졌네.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
그러게.
할만하지? 한국에서 운전. 그래도
한 두세 번 더 운전하면
혼자 해봐야 돼, 계속. 아니, 원래는 만약에 기숙사 연장이 안 되면은 랑이 먼저 안양 올라가고 나 왔다 갔다 하려고 가게에서 먹고 자면서 <laughs> 그럴랜 다행히 연장이 돼가지고 그래도 일단 운전 해놓는 게 좋아.
해놓은 게 좋아, 운전권.
오늘은 뭐 얘기했어?
어떡해. 똑같아. 매주 공무원에 오줌 하면 안 되고,
잠시 후
<laughs>
쓰레기 <laughs> 개발을 해야 되고, 부부란 뭔지, 동반자, 한모양 저처럼 어떻게 해야 되나, 율곡이 어머님처럼. <laughs> 그리고 2년 이상 살면 기와 시험할 수 있어.
하여튼 오늘 운전연수 컨텐츠 여기서 끝. 저번에 우리 어떻게 만났는지 했을 때 많은 분들도 응원해주시고 구독이 힘이 됐으면 좋겠다고 많이들 댓글 달아주셨더라고.
이어서 남구
사실 나는 이제 뭐 영상에서 구독해달라 이런 말 약간 구걸하는 것 같아갖고 말 안 했는데 큰 힘이 되긴 하더라고. <laughs>
<laughs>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 다 찐팬들이야.
지금 한 3년 했나? 이상하게 우리 채널은 빨리 성장을 안 하더라고. 분명히 나보다 구독자가 낮고 조회수도 낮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10만 돼 있는 채널을 보면 약간 부럽기도 하고, 왜 우리 채널은 성장을 안 할까?
약간 이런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근데 그 데이터들이 있거든.
공부.
우리 게 확실히 높아. 클릭률이라든가 지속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근데 막 다른 것들은 막 조회수 100만 회가 넘게 나오는데 내 채널만 안 나오니까 <laughs>
<laughs> 그래서 좀 그렇지.
개빡치지. <laughs> 지금 4시 반이니까 한 시간만 쉬다가 가자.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